피통 차이 있는지 그거 볼라 그러셨던 거구나. 피통 차이는 없어, 없어. 저도 이미 하면서 경험을 했죠. 까비. 켈베가 트롤했어? 잘했어. 그쵸, 버닝 차이 엄청 심해요. 쿨도 쿨이고 딜도 딜이고 버닝 차이가 엄청 심하더라고. 때리면 죽는 던전이요? 저는 안 죽던데. 전 때려도 안 죽던데. 한 자리 한 자리 죽여놓는 게 중요해요. 그냥 광룡은 어차피 챙겨야 되잖아. 광룡은 챙기고 한 자리 한 자리 죽여놓는 게 제일 중요하지. 에이, 그거 패치되고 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쩔에서는 그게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딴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 어, 나 이거 왜 켰니? 이건 제가 땡기면 돼. 예, 혼자 할 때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나 지금 살파도 안 켰는데. <clears throat> 어떤 때는 사람이 있는 게 좋고 어떤 때는 사람이 없는 게 좋고 그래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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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뜨든. 좀비 연습은 거기에서 그냥 막토 3개 주면서 하거나 아니면은 저거로 해도 돼요. 아는 사람 지인 한 명 시간 좀 남는 사람 있죠. 시간 좀 남고 원래 레이드 그거 만땅 안 가는 사람 막토 주고 입장하고 그냥 나가라 그래요. 그러고 혼자 하면 돼. 그러니까 1인으로 하는 거죠. 그래요. 혼자 해봐요. 어차피 이 캐릭 다다는 쉬우니까 만약에 실패해도 꿍 빼는 건 껌이니까 한번 해봐요. 쩔하듯이 그거 한번 해볼게. 일부러 내기도 끄고 몬스터 어그로 안 끌고 가만히 있고 입구 대기 쩔러 혼자 가서 하기. 우와! 죽을 뻔. 역시 화상은 아파.
에이, 너무 멀었네. <laughs> 너무 멀었네. 마테카 위치가. 빰빠밤빠밤. 다리에서 좀비하는 게 좀 연습이 필요하긴 해요. 그거 이동기 없는 애들. 넨마 같은 그런 캐릭은 쉽게 하는 거고, 그건 이동을 시킬 수 있으니까. 아수라도 쉬운 편이고. 특정 캐릭들이 쉽죠? 대충 죽이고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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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버리면 되니까.
에어 밑줄 세인트님 추천 땅쿠.
악어님 어서와요. 카이저 땡기는 게 두 개 돼서
지토님 추천 땅쿠.
범위가 작아서. 그렇죠. 그 자리에서 그냥 죽이고 그 자리에서 죽이고 하면 되니까. 그것도 그렇죠.
하빌님 어서와요. 마테카가 은근히 단단해요. 근데 혼자 할 때 은근히 단단해 얘가. 꿀잠 자기 위해 들어왔어요. <laughs> 빌드 없으면 손 꼬이죠.